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지금 마은혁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요. 일단 마은혁이가 재판관임을 확인한다. 제가 그걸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은혁이 무슨 재판관입니까? 재판관이 아니죠. 그러니까 마은혁이 재판관 지위에 있음을 확인한다. 이거는 각하됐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런데 헌재가 말이죠. 대신 대통령이라든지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 마은혁을 임명할 의무는 있다. 마은혁을 임명할 의무는 있다. 8인 전원일치로 임무가 있으니까, 임무가 있다는 얘기는 뭡니까? 임무가 있다는 얘기는 임명하는 게 맞다. 그겁니다. 임명하는 게 맞다. 자, 그런데 임명하는 게 맞다 그래도 결국 임명 안 해버리면 그만인 겁니다. 여기서 이제 최상목이가 중요한 겁니다. 최상목이가 그건 니들 생각이고 나는 대통령이 돌아오실 때까지 대통령 와서 하라. 나는 권한대행에 불과하다. 라고 해서 안 하면 그럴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마은혁의 지금 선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은혁의 선고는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쟁점이. 하나는 뭐냐면 이것들이 말도 안 되는 건데 마은혁이 이미 재판관임을 확인해달라. 근데 재판관이 될 수가 없잖아요. 아직 임명을 안 했는데. 쟤들 얘기는 뭐냐면 원래 국회 몫 아니냐. 그래서 국회 몫이신데 국회가 추천을 했으니까, 그리고 국회가 의결을 했으니까 그때부터 그러면 대통령의 임명이라고 하는 것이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하니까 그러면 이미 재판관이다. 그러니까 재판관임을 확인해달라. 이런 소송을 걸었어요. 지위 확인 소송. 근데 말도 안 되는 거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건 각하가 됐습니다. 그런데 좀 또 아쉽게도 말이죠. 지금 권한쟁의에서 저번에 저 국회 의결이 없었다. 그러면 이거 각하시켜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 대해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 임명을 해야 되는데 임명을 안 한 거는 그건 잘못이다. 임명을 해야 된다. 그 임명을 하는 것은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대행의 의무다. 이렇게 또 이제 얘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이 헌재 재판관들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가재는 개판이라고. 항상 가재는 개편이라고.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저도 봤어요. 왜냐하면 이것들이 마은혁도 헌법재판관 하려고 그러는데 여기 만약에 반대하면은 껄끄럽잖아. 나중에 마은혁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그냥 좋은 게 좋다고 헌법재판관 저 국회에서 추천하면은 그러면 대통령이 임명하는 게 맞지. 그걸 왜 임명을 안 하느냐. 임명해 주는 것이 맞다. 그렇게 지금 판단을 한 거야. 근데 임명하는 게 맞다는 거지. 그럼 대통령 권한대행이 나 지금 나는 권한대행에 불과해서 대통령 오고 나서 임명해도 상관없다. 그럼 국회는 옛날에 추천해야 되는데 추천 안 하고 왜 그렇게 개겼습니까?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그 5명 안 돼가지고 2명이 그 의결했는데 그거 잘못했다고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갖다가 탄핵소추한 거 아닙니까? 그때는 왜 3명을 추천 안 했습니까? 국회가 지 의무인데도 불구하고 추천 안 한 게 한두 번이에요? 저번에 말이죠. 이종석 헌법재판소장하고 그때 그만뒀을 때 그 헌법재판관 3명 그만뒀을 때 그때도 국회가 추천 안 하고 지들은 말이죠. 그 공석으로 비워두려고. 그러면 국회는 그래도 되고 대통령을 갖다가 임명을 갖다가 보류하면 안 되고 지금 임명을 보류한 것이 말하자면 잘못된 것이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역시 정치적인 판단을 했다. 역시 정치적인 판단을 했다. 지금 헌재가 말이죠. 법을 만들고 있어요. 지들 멋대로 이제 법을 만들고 있어서 저 큰일입니다. 지금 입법권도 지금 이재명의 지구에서 지 멋대로 법을 만들고 있는데 헌재도 지 멋대로 법을 해석해 가지고서 사실상의 법을 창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말이죠. 지금 대통령이 권력만 법을 만들 수가 없는 거야. 대통령은 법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무슨 예를 들어서 시행령 같은 건 그런 건 만들 수 있지만 법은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정부 조직법 같은 것도 지금 민주당이 통과를 안 시켜주니까 정부 조직도 완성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여성가족부를 폐지하려도 못한 거 아닙니까? 그거 말고도 윤석열 대통령이 하려고 하는 정책이 법으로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 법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재명은 지들이 원하는 법은 무슨 노란봉투법이다 양곡법이다 막 만들고 있잖아. 참 그런데 헌재가 이걸 갖다가 나중에 이제 위헌 법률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줘야 되는데 저 좌파 카르텔이 꽉 쥐고 있으니까 이건 분명히 뭐 하나마나 우연 아니다. 뭐 지들 편 그런 식으로 할 거란 말이죠. 이번에도 이게 약간 불안했던 것이 말이죠. 아무래도 이 마은혁이를 갖다가 이 헌재 재판관들이 가재는 개편이라고 임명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해버린 거야. 그러면 이제 최상목이한테 공이 넘어왔거든요. 근데 최상목이는 이거 임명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조금 있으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돌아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가 돌아옵니다. 그럼 거기서 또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윤석열 대통령 판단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서둘러서 할 필요가 없어요. 아무리 의무라고 하더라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제재 규정이 없거든요. 옛날에 무슨 말이 있었냐면요. 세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갖다가 사실은 개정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습니다. 근데 개정 안 해. 세워라 내워라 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래서 우연 법률 심판에서 우연으로 그 판단된 법률은 원래가 또 법을 개정하라 이런 판결이 나오면은 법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국회가 법을 안 만들어. 그렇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헌재가 어떤 결정을 해도 그건 니들 생각이고 니들 결정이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따라야 되는 건 아니야 하면서 안 따르거든요. 안 따른다 그래가지고서 어떻게 헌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권한을 침해했다. 원칙적으로 그 임명하는 게 맞다. 이렇게 판결을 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최상목이가 안 따르면 그만이라는 거죠. 그걸 갖다 강제로 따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최상목이의 지금 스탠스가 역시 중요해졌습니다. 최상목이의 스탠스가 중요해졌습니다. 지금까지 스탠스가 정말 잘못됐던 것이 뭐냐면 저번에 2명을 갖다가 또 임명해 놓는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6명이 되는 바람에.
그런데 지금 또 한 명을 이제 보류를 했었는데, 근데 최상목이가 불안한 것이 이 인간이 말이죠. 저번에 여야의 합의가 없다는 이유로 그 임명을 보류했거든요. 근데 헌재가 이제 이렇게 그 의무다 이렇게 해버리면 분명히 최상목이가 임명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너무나 배신자가 많기 때문에 이 우파놈들은 제가 언젠가 또 한번 그 기회를 얻어서 우파의 배신에 대해서 조목조목 말해 보겠습니다만은 그냥 몇 가지만 얘기해도 뭐 한동훈의 배신부터 시작해서 사실상 이 배신자들로 넘쳐납니다. 뭐 유승민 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크고 작은 배신자들, 그 자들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망했거든요. 박근혜 대통령 때는 뭐 유승민과 김무성, 그다음에 권성동 이 배신자들 때문에 망한 거고요. 그다음에 지금도 또 한동훈이라는 배신자 때문에 사실상 망한 거고요. 그런데 또 최상목이가 또 여기다가 칼등에 지금 등에 칼을 꽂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상목이한테 다시 한번 말합니다. 그 헌재는 가재는 개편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예요. 거기는 그놈들은 그놈들끼리예요. 끼리끼리. 그러니까 거기에 니들은 그렇게 판단해라. 난 할 수 없다. 더군다나 조금 있으면 한덕수 국무총리도 돌아오시고 윤 대통령 판단도 나는데 내가 뭐하러 지금 그런 뭐 임명을 하느냐. 나는 지금 권한대행에 불과하고 지금 대통령도 아니지 않느냐. 그리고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임명하는 것이 맞다. 니들 얘기는 임명하는 것이 맞다는 얘기 아니냐. 그 맞다고 해서 임명하라는 얘기 아니지 않냐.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헌재에서 최상목은 마은혁을 임명하라 이런 판결이 난 게 아니라니까요. 그렇게 판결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판결을 할 수가 없어. 뭐라고 판결이 난 거냐면 대통령이 권한대행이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은 것, 이거는 잘못이다. 임명하는 것은 대통령이나 대통령 권한대행의 의무이다. 이렇게 난 거야. 의무이다. 임명하라가 아니라 임명하는 것이 맞다 이 말이야. 쉽게 말하면 임명하는 것이 맞아. 그래 맞다. 그럼 내가 좀 이따 임명할게. 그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언제까지 임명하라고 할 수가 없거든. 언제까지는 못해요. 헌재가 그렇게 판단할 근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근거가 있다면 언제까지 임명하라고 그랬겠지. 딱 날짜를 정해줬겠지. 근데 언제까지 못한다니까? 그냥 그것만 판단하는 거야. 권한쟁의라는 것은 이것이 과연 대통령이 국회가 추천한 헌법재판관에 대해서 임명을 하는 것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것만 판단한 건데, 이걸 임명하는 것이 맞다라고 지금 하는 것도 사실은 문제가 있는 게, 저번에 국회의장이 국회 의결을 안 거치고 그냥 넘겼잖아요. 그러면 그 흠결사항이거든요. 근데 그 흠결사항을 얘들은 안 따진다고. 그게 문제야 지금. 이 헌재가 지멋대로 재판하고 있어서 그래서 문제라는 거예요. 그 흠결사항으로 각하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원래는. 근데 각하를 안 시키고 올라가면은 임명하는 것이 맞다. 그렇게 나올 줄 알았어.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나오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임명하는 것이 맞다라고 나왔다 그래서 임명하라는 것도 아니고 언제까지 임명하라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임명 안 해도 그만이다. 자, 최상목 권한대행 임명하면 안 됩니다. 강신업TV입니다.